먼저 삼 차 방정식의 근이 알파, 베타, 감마, 감마라고 불러요. 알파, 베타, 감마이면 어, 근을 더한 건 a분의 b의 마이너스, 두 개씩 곱한 건 a분의 c의 플러스, 세 개 다 곱한 거는 a분의 d의 마이너스. 뭔가 규칙이 있긴 있어. 이 a에서부터 막 이렇게 대포 쏘듯이 가면서 빼기, 더하기, 빼기 하면서 가면 돼요. 그러니까 만약에 근이 네 개가 있다고 치면 말이야. 그러니까 피엑스제곱에 Q, 아유, 피엑스 네 제곱에 큐엑스 세제곱에 알엑스제곱에 에스엑스 플러스 뭐 d는 영이다. D라고 하지 말까? S d는 영이다. 이렇게 이제 계수가 나와 있다면 근을 에이비씨디라 불러볼게요. 그럼 하나씩 더한 게 있고 두 개씩 곱하면서 더해 끝까지 더해 간 게 있고 세 개씩 곱하면서 끝까지 더해 가는 게 있고요. 네 개 다 곱하면서 끝까지 더해 가는 게 있어요. 응? 그럼 이게 이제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외워달란 말이야. 그럼 하나 하면은 A, P분의 Q의 마이너스고요. 두 개씩이면 P분의 R의 플러스고요. 세 개씩이면 P분의 S의 마이너스고요. 네 개씩이면 P분의 T의 플러스랍니다. 그렇게 가요. P분의 Q의 마이너스, P분의 R의 플러스, P분의 S의 마이너스, P분의 T의 플러스 이렇게 가요. 이런 느낌이란다. 알겠니? 그러니까 삼 차 방정식은 일 번처럼 가고 만약에 사 차 방정식이 있으면 이 번처럼 가고 오 차, 육 차, 칠 차도 이와 같이 움직인다라는 그런 원리가 있는 거야.
네.
어, 그게 왜 그렇게 되냐면은 일단 알파, 베타, 감마가 근이면 이런 식을 상상할 수 있거든. 그럼 정리를 다 해보면 이렇게 돼요.
네.
삼 차식이. 응? 최고차항의 계수가 a였던 그런 삼 차식이 있다고 상상을 해보자. 그럼 난 이걸 a로 나눠 볼게요. 그럼 x세제곱, a분의 bx의 제곱, a분의 cx, a분의 d는 제로가 돼요. 그지? 이 삼 차 방정식이 알파, 베타를 근으로 갖는 사람인데 이 파란 사람, 즉 이 사람도 알파, 베타, 감마를 근으로 갖는 사람이거든? 그럼 그 둘은 결국 똑같아야 한다는 얘기야. 에서부터 시작해서 마이너스 알파, 베타, 감마 더한 건 a분의 b다. 알파, 베타, 베타, 감마, 알파, 감마 더한 건 a분의 c다. 빼기 알파, 베타, 감마는 a분의 d겠군 하고 생각을 하다 보니 첫 번째 슬라이드에서 봤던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.
그런 거야?
네.
음, 그 사연은 그래요. 야, 그리고 한 근이 이거면 다른 근은 빼기도 된다. 이건 당연한 거 알지? 켤레근? 응? 그래서 플러스 붙은 게 근이라면 마이너스 붙은 거 근 나와야 돼요. 복소수도 마찬가지 플러스 붙은 게 근이라면 마이너스 붙은 것도 나와야 합니다. 알겠습니까?
네.
자, 그러면 이제부터 알파 플러스 베, 알파 베타 감마 더한 거 여기서 찾아보자 그랬어요. 당연히 일분의 이에 마이너스 붙인 거죠. 이분의 삼에 마이너스 붙인 겁니다. 알파 베타 이렇게 한 거는 일분의 육에 플러스 붙인 거야. 이분의 마이너스 오에 플러스 붙인 거야. 마지막으로 알파 베타 감마 세 개 곱한 거는 일분의 마이너스 사에 빼기 붙인 거예요. 이분의 일에다가 이분의 일에다가 빼기 붙인 겁니다. 이렇게 쓰면 되겠어요. 뭐 그냥 별것도 아니야. 일, 이, 삼이 근인데 삼 차항의 계수가 일인, 삼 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방정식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럼 일, 이, 삼이 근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이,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이다고 삼 차항 계수 일이라는. 그럼 삼 차 방정식 구하라. 전개하면 되겠지? 근데 그렇게 구하고 싶지 않을 때는 공식을 써. 좀 색다른 방법으로 구하는 거 알려줄게요. 세 개 더한 것은 마이너스 붙이고 요 자리에 옵니다. 세 개 더한 것, 근 세 개 더한 건 마이너스 붙여서 이 자리에 오고요. 두 개씩 곱하세요. 두 개씩, 두 개씩 곱해주세요. 더하면 십일이지? 여기 오고요. 세 개 다 곱한 건 마이너스 붙이고 끝에 온다. 요게 삼 차 방정식 구하는 비법이란다. 이렇게 구해도 이거랑 똑같아. 일 번 버전으로 답을 쓰건 이 번 버전으로 답을 쓰건 뭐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단원의 그 분위기상 이 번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 정도는 할 수 있겠죠. 음, 뭐 가로 쓰지 말고 이제.